오, 백봉오골계 병아리 두 마리가 아직 안 죽고 살아있네요. 세 마리를 넣었었는데 한 마리는 죽고 두 마리가 살아서 이렇게. 워낙 원래 저기 작아서 품종이 작은 품종이라서. 아이고, 아직도 좀 해놨다.
선우, 너는 난이도를 더 업하겠다. 가까이서도 해도 되지만, 야, 할아버지가 계신데 저기.
대리모 암탉이 그래도 잘 키우네. 초보 엄마인데. 너희들 나와도 되지 않아 이제?
아, 야, 이거 왜 안 되냐? 야, 이게 봐.
오늘 날씨가 따뜻해가 30도래 가지고 뭐.
야, 맞박이라는 거야, 이런 거야. 간다! 야, 나 어디 갔지? 아, 저 아이 뭐야. 그래. 이래 볼 건데. 아! 아, 안 되지. 기다 빨리 끝내면 되잖아.